거상시킵니다. 보조무를 끼워서 이렇게 압을 줄 때 모멘텀이 생길 수 있도록 하세요. 한쪽씩 압을 주시기도 하고 동시에 누르기도 합니다. Breast를 호구 안에 갖다 놓고 호구 안에서 수장을 이용해서 여기 흉늑관절, 견쇄관절, 견늑관절 방향으로 1포인트, 2포인트, 3 이렇게 흉늑관절, 흉쇄관절, 늑쇄관절, 그 다음에 이제 견쇄관절 이런 식으로 포인트를 주세요. 그냥 막무가내로 하지 마시고 약간 이렇게 포인트를 주셔서 그 다음에 전삼각근을 뒤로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, 하나 둘 셋. 양쪽으로 번갈아 가서 하시기도 하고 동시에 누르기도 합니다. 자, 손을 깍지를 껴보세요. 손을 깍지 낀 상태에서 외전을 시키고 다시 아까 했던 동작 있죠. 흉골 쪽, 쇄골 쪽, 그 다음에 겨드랑이 쪽. 그래서 이렇게 스트레칭을 해주게 되면, 스트레칭 된 상태에서 펌핑을 해주게 되면 아까하고는 좀 다른 그런 보디워크가 되겠습니다. 약간 이게 이완된 상태에서 하니까 이완력이 조금 더 커지게 돼요. 다시 똑바로 놓고, 여기서 돌아가면서 해서 결국은 전삼각근까지 하고 깍지를 끼우게 한 다음에 뒤로 당겨서 스트레칭을 먼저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이제 아까처럼 똑같은 수순으로 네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수장을 이용해서 펌핑 해주시면 되겠어요.